2018년 독일에 출장을 왔다가 하이델베르크를 들렀다.
17년 전인 2001년에 방문한 후 두 번째이다. 날씨가 흐렸는데 17년 전에도 비가 오락가락했었다. 하이델베르크 성은 독일 네카 강변 언덕에 위치하며 독일에서 가장 유명한 성 중 하나이다. 1689년 프랑스군의 공격으로 파괴되었는데 부분적으로만 복원되었다. 성 아래에 위치한 중세시대 구시가지의 붉은색 지붕이 멋지게 보인다. 좁은 골목길과 아기자기한 집들이 어우러져 있으며 마켓 광장, 성피터 교회, 구시가지 시청이 보인다. 네카강은 하이델베르크를 가로지르는 강이다. 강변에 있는 식당에서 슈니첼을 먹었는데 맛은 그저 그랬다. 저기 보이는 하이델베르크의 옛 다리라는 이름의 올드 브릿지 하이델베르크는 독일 하이델베르크에 있는 네카강을 가로지르는 아치형 다리로 칼테오도어 다리로 알려져 있다. 아래 보이는 성 피터 교회는 하이델베르크에서 가장 오래된 교회이다. 선진국은 변화가 매우 느리다. 2001년에 봤던 하이델베르크와 2018년에 본 하이델베르크는 거의 차이가 없었다. 하이델베르크 성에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다. 많은 사람들이 이 오래된 성을 다양하게 즐기고 있었다. 예전에 비해 하이델베르크 성이 너무 잘 관리되어 있어서 놀랐다. 일부분이 폐허와 같아 보이는 성곽은 붉은 사암으로 지어졌다고 한다. 기차 연착을 뚫고 숙소에 힘들게 도착한 다음 날, 흐린 날씨였던 하이델베르크의 여기저기를 정신없이 돌아다녔던 기억이 난다. 그때는 하이델베르크 성으로 올라가는 언덕길이 힘들지 않았었다.
이 필름 사진을 찍은 날이 2001년 9월 12일이었나 보다. 그 당시 9.11 테러가 발생한지도 모르고 세상과 단절되어 돌아다녔다. 그때 하이델베르크에는 보슬비가 내리고 있었다. 20여 년이 지난 필름 카메라 시절의 빛바랜 사진은 그때의 흐린 날씨만큼이나 쓸쓸해 보인다. 17년 후의 하이델베르크와 이때의 하이델베르크가 달라 보이지 않는데 그 당시 나는 처음 나간 해외를 유럽으로 갈 수 있어서 들떠있던 꿈은 많았지만 용기가 조금 부족한 청년이었다. 세계에서 가장 큰 포도주 술통이 보인다. 그때는 왜 그렇게 신기했었는지. 철학자의 길을 걷다가 첨탑 위를 올랐던 기억도 있다. 젊었을 때는 시간이 길다고 생각되는데 그건 아마 세상에 대해 호기심이 많기 때문일지 모른다. 그 당시 처음 방문했던 유럽은 새롭고 신기한 느낌이었고 친근한 책 속에서만 보던 독일은 정말 독일스러웠다. 2001년에 하이델베르크는 보슬비가 내리는 싸늘한 날이었는데 다시 방문한 2018년에도 흐리고 쓸쓸했다. 2001년에 꿈 많던 청년은 2018년 그럴듯한 중년이 되어 있었지만 하이델베르크는 17년 전과 별로 달라진 것이 없었다.